여기 길을 이거 터야 돼, 이거를. 일단 그 오 톤 차가 올 때가 도착할 때가 됐어.
그래서 얼르랑 올라랑 내랑 올라랑 내랑 해봐.
아,
그럼 그 위에서 또 뛰어내려가지고 하고 다시 올라오고 또 올라와서 실어주고 또 뛰어내리고.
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갑부주방아울렛입니다. 네, 오늘은 샤브샤브집 정리를 도와드렸어요. 네, 한 백 평 정도의 규모의 샤브샤브집이었는데요. 그 물건들이 여러 가지로 굉장히 많이 나왔고, 거기서 여러 가지 그 집기들도 정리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앞으로도 뭐 식당 폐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계속 할 수밖에 없지만, 아, 이제는 조금 더 창업이라든지 그런 조금 더 나아진 소식이 많이 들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담아보게 됩니다. 자영업 하시는 모든 사장님들, 특히 식당이라든지 카페 하시는 사장님들, 어, 많이 힘드시지만 잘 이겨내셔서 서로 으쌰으쌰 해서 고생하신 만큼 벌어가시고 더 나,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저희는 또 하루하루를 매일매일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여기 길을 이거 터야 돼, 이거를. 일단 그 오 톤 차가 올 때가 도착할 때가 됐어.
네, 지금 테이블 의자 싣고 온 걸 트럭에서 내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의자가 테이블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와, 다 원목이고요. 인덕션입니다. 지금 굉장히 튼튼하고 좋은 의자입니다. 자, 어떻게 정리가 되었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 대 더 들어오고 있습니다. 의자가 거의 백오십 개 가까이 되니까 일 톤 차량이 거의 터질 것 같은 <laughs> 정도 크기입니다. 와, 진짜 커요. 인덕션은 따, 따로 다 분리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 굉장히 튼튼한 나무로 만들어졌고, 의자랑 이런 게 너무 많습니다, 진짜. 예. 똑같은 프랜차이즈를 철거했는데요. 이번에도 이렇게 철거를 하게 된, 된 상황이고요. 스톱! 와, 진짜 많네. 이걸 쌓는 것도 일이겠어. 와. 집기류는요?
길이는 아까 봤던 다네.
다 해갖고.
네, 인도네시아. 저렇게 딱 두 차 나온 거예요? 두 차? 두 차? 테이블 의자가? 힘들어요?
저 어제부터 아주 죽었어요.
날씨 너무 덥죠? 예.
너무
아, 진짜 많네. 진짜 많아.
아유, 전날이 많아가지고 뭐 이거
<laughs> 아, 아, 이거 몇 개나 들어왔어요?
이거 한 백오십 개, 백사십 개, 백삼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백오십 개.
테이블이 서른일곱 개니까는
테이블이?
사 인용짜리하고 이 인용짜리하고.
와, 서른일곱 개 엄청 많이 들어왔네. 엄청 큰 데네. 와, 이거 내리고 정리하는 것도 일이다, 일. 이게, 이게 테이블인데, 그 테이블 생각해보니까. 이 테이블 보여드릴게요. 이제 이 인용 테이블이고, 이건, 이건 이 인용. 요것이 사 인용. 예, 여기에 인덕션이 들어가고, 두께는 이 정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 이 정도 되는 거예요, 두께가. 그냥 이, 그냥 이 원막 두께가 아니라 이 정도 되는 두께예요. 자, 지금 보여드릴게요. 예, 이 정도 되는 두께입니다. 이 정도. 거기다가 그 일 대일 다리를 써가지고 굉장히 튼튼하고, 일 대일 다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반 얇은 다리가 아닙니다. 엄청 튼튼한, 이, 이 위에 상판을 버티기 위해서 그만큼 튼튼한 다리를 쓴 겁니다. 이게 예, 이 인용 합쳐가지고 서른일곱, 이제 기존에 있는 거 합쳐지면 한 오십 개 가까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랑 얼랑 내랑 얼랑 내랑 해봐. 그, 그 위에서 또 뛰어내려가지고 하고 다시 올라오고 또 올라와서 실어주고 또 뛰어내리고 사람이 한 사람 가는 바람에
아, 그러니까. 자, 테이블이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마지막 테이블. 하, 와,
아니 빨리 일로 가져오는 게 낫겠어.
이렇게 테이블 오십 개는 되겠네. 아, 아, 자, 마무리 했습니다. 아, 아, 테이블 정리. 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정말 힘든 하루였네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샤브샤브집 그 식당 폐업을 통해서 들어온 집기를 잠깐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일단 육절기 한 대가 매입되었고요. 육절기 모델명은 삼오공지입니다. 네, 그리고 깨끗하게 세척하고 테스트해서 다시 갑부주방 오 층으로 올릴 계획이고요. 눈꽃 빙수기, 네, 그릇 같은 거는 삼 층 매장에 진열됐고요. 이제 하우스 야외 매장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샤브샤브집답게, 네, 이런 샤브샤브 냄비, 냄비들이 매입됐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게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샤브샤브 집에서 사용하던 예, 플라스틱, 예, 멜라민 파, 바트 종류들이 이렇게 쌓여 있고요. 예, 예, 바구니라든지 스텐 볼 어, 정리되어 있고요. 예, 여기 같이 보면 샤브샤브 냄비가 이렇게 반반 냄비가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종류의 냄비들도, 예, 인덕션용 냄비들 같은 경우도 예, 이렇게 이런 종류의 어, 샤브샤브집 식당폐업을 통해서 들어온 음, 제품들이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 매입 현장에 가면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아, 말로 담기도 어려울 만큼 힘든 분들이 많습니다. 예, 근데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저희도 매입 정리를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련이 다음에는 정말 쓰디쓴 보약으로 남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보게 됩니다. 이상 갑부주방 아울렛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매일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